안녕하세요. 우아한 왕언니 샤론코치 이미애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요. 남의 집에서 도촬하는 엄마. 도촬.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도촬 아시죠? 몰래 촬영하는 겁니다. 몰래 촬영. 아는 엄마가 그렇게 친하지는 않은데요. 여하튼 우리 집에 놀러 왔습니다. 사실은 요즘 엄마들이 집에서 잘 모이진 않죠. 대부분 이제 카페를 이용하는데 같은 아파트 살거나 아니면 뭐 근처에 살면 아, 커피값 아까운데 그냥 집에서 커피 마셔요. 또 요즘은 또 집에서 캡슐 커피도 많이 먹고 커피에 대한 관심들이 많아서 집에 커피나 차 이런 거를 갖춰 놓은 분들 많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면 그럼 우리 집 오세요. 그리고 이제 엄마들이 온다고 이제 막 청소도 해놓고 예쁜 접시 꺼내놓고 그 다음에 뭐 음식도 살짝 준비하고요. 왔는데 손님이 왔으니까 우리는 막 부엌에서 바쁘잖아요. 그런데 어, 집 구경 좀 해도 돼요 라고 슬그머니 일어나서 바로 아이 방으로 가서 우리 아이가 보는 교재, 우리 아이 보는 책, 우리 아이가 뭐 푸는 문제집 이런 거를 사진 찍는 엄마들이 있습니다. 엄마들이 알죠. 부엌에서 있지만 이미 쫑긋 귀가 거기 가 있거든요. 뭐 저 엄마 나 모르게 사진 찍는다. 우리 애 무슨 교재 푸는지 알아가고 있어. 저 엄마 어떡해? 자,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달려와서 뭐 하시는 짓이에요? 왜 사진을 찍으세요? 불쾌해요. 나가세요. 이렇게 할까요? 아니면 어, 진짜 이상한 엄마네. 어, 정말 무슨 매너가 저래? 모른 척 해야 될까요? 아니면 어, 누구 엄마 나오세요. 왜 그러세요? 이렇게 얘기할까요? 대부분의 엄마들은 그냥 알고 넘어가죠. 그리고 기분 나쁘죠. 음. 자, 이거는 불법 행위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그러시면 안 돼요. 다른 사람 집에 가서 방에 들어가는 것도 실례고 그런 촬영하는 건 절대 안 되죠. 물론 궁금하죠. 어, 이 집 아이는 무슨 문제를 풀까? 이 집 아이는 교재를 뭘, 뭐를 쓸까? 어, 이 집 아이는 어떤 책을 읽을까? 특히 아이가 둘째이고 큰애가 있는데 뭐 큰애가 학교에서 공부를 잘한다고 하더라. 어, 그러면 더 우리가 또 예민해집니다. 아니면 이 아이가 진도가 많이 나왔거나 우리 애보다 공부를 잘한다고 느끼면 더 예민해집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일단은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은 엄마들을 집에 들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집은 정말 프라이빗한 공간이잖아요. 그리고 만일에 불가피하게 왔을 때는 정중하게 이야기하자고요. 음. 어, 죄송한데요. 저는 저희 방에, 특히 우리 아이들 방에 들어가는 거 싫거든요. 아니면 아예 그냥 문을 닫아 놓으세요. 그냥 딱 닫아 놓으세요. 문이 열려 있으면 이렇게 들여다보게 되거든요. 문을 닫고요. 그 다음에 그냥 어, 예를 들어서 그 앉는 자리도 아이 방이 보이지 않는데 좌석을 배치하세요. 거기에 앉아있고 얘기하고. 근데 그러다가 만일에 그분이 용기를 내서 아, 누구누구 어머님 아이들 어떤 책 읽는지 궁금한데요. 아예 솔직하게 그렇게 이야기를 나눈다면 도와주세요. 그냥. 어, 요즘 무슨 책 읽고요. 어떤 거 읽고요. 제가 아이 키워보니까 이런 교재 좋더라고요. 그러면 그분도 고마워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거 하나 아세요? 아, 우리 아이가 하는 정보를 도둑 촬영을 해서 뺏어가도 그게 그렇게 크게 도움 안 됩니다. 예. 여러분한테, 모든 사람한테 서울대 정보를 공개한다고 서울대 가나요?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래서 지금 내가 하는 이 교재 나만 알고 싶어, 그런 마음도 여러분 조금 버리세요. 괜찮아요. 그런데 제가 교재를 알려주는 게 속상한 게 아니라 함부로 남의 집에서 방에 들어가서 촬영하는 거, 이런 거는 절대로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너그럽게 하시고 남의 집에 가시는 분들도 예의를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거 촬영해서 뭐예요? 우리 아이한테 소용없을 수도 있고요. 또 소용이 있다고 해도 꼭 그렇게 해야 될까요? 그분이 무슨 국가기밀을 갖고 있겠어요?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래서 베풀 수 있는 사람도 베풀고, 그리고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사람은 그냥 정식으로 부탁을 합시다. 그래야지 서로 뒤탈이 없습니다. 자, 오늘 주제 사실은 심각하기도 하고 조금 웃기기도 하죠. 어떤 엄마가 몰래 와서 살짝 우리 아이 교재를 사진 찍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뭡니까? 그렇죠? 자, 오늘 그런 이야기 나눴습니다. 남의 집에 가서 도촬하는 엄마 어떻게 할까요? 자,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